네, 지금 계속해서 장착, 시운전, 장착, 시운전, 촬영 뭐 하고 있는데 아우, 너무 힘이 듭니다. 확실히 본사의 차량이 정말 많이 오고 있네요. 이제 명인님 또 보시려고 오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지금 이제 오후 좀 시간 많이 지났는데 끝나가나요? 차 더 남았나요?
뭘 시간 많이 남아 세 시 반인데. 네 시까지만 딱 하고 마무리. 왜냐면 힘들어서 안 돼. 비행기 많이 뜨는데 왜 뜨는지 알아?
몰라요.
북한에서 하나 뜨면 여기서도 하나 뜬대.
네. 네.
어. 그러니까 공군부대 다니는 사람이 그래. 오늘 토요일인데도 국방부에서 열심히 하고 있잖아.
그렇죠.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우리는 환경만 지키면 되는 거야.
네, 지금 그랜저 하이브리드 차량도 장착 다 마무리돼서 시운전 같이 해볼 건데요. 화성점에서 장착했었던 케이팔 하이브리드 차량의 피드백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근데 현대 차량의 그랜저 하이브리드는 또 어떤 피드백이 나올지 같이 한번 시운전 진행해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 트립 화면을 영으로 한번 세팅을 해볼까요? 쪽으로 나가셔서 우회전으로 직진할게요. 오른쪽으로 직진하겠습니다. 이제 어떤 것 때문에 장착을 하신 거세요?
글라이딩이 잘 안 되고 뒷당김 있고,
네. 네, 네. 하이브리드인데도 있죠, 그런 게.
예, 변속 충격도 있고, 겨울철 되니까 워밍업을 하고 나서도 그 D 드라이브는 팍 튀는 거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게 있더라고요.
초반 스타트 할 때, 그죠?
네. 그리고 뭐 가속할 때도 힘도 별로 없고, 배터리가 실려서 무거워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것도 그렇고 뭐 하이브리드라도 뭐 연비는 좋은데 더 좋게 하기 위해서.
네. 네, 맞- 네. 연비도 연비인데 사실 이 주행하는 그 구간이나 과정에서 스트레스가 이제 있잖아요, 분명히.
네. 그렇지.
그런 거를 없애야 되니까.
예. 내리막길에도 원래대로 하면 내리막길에는 저 탄력이 받아가지고 속도가 더 나야 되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아니면 안 죽든지.
네.
그런데 이게 금방 속도가 다운이 되더라고요.
그것도 한번 같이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영상은 많이 보셨어요?
네. 구독 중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차량이 조금 몰린 것도 있고 선생님 조금 일찍 오셔가지고 좀 많이 기다리셨잖아요.
네네.
이제 앞에 막 차주분들이랑 시운전 갔다 오고 또 만족해 하셨고 이런 거 보셔가지고 기대감이 좀 더 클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기대감도 있지만 뭐 일단은 뭐 제가 동영상을 유튜브를 많이 봤기 때문에 사십오 일 있으니까 신경 안 쓰고 그냥 <laughs> 아까 뒤에 분도 비엠더블유 그분도 오셔가지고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네. 그쵸. 네. 네. 어떤 걸 물어보던가요?
<laughs> 그래서 비엠더블유가 저 알피엠이 백, 천사백에서 뭐 백, 백 킬로미터 이상 달릴 때 악셀을 떼게 되면은 알피엠이 떨어지면서 차에 충격이 온다더라고요.
네.
변속 충격이.
아, 네네, 네.
그래서 제가 유튜브를 많이 봐나니까 그걸 설명을 해드렸지.
아, <laughs>
네, 으르렁 달고 나면 그게 싹 비엠더블유는 다 없어진다더라.
네. 자, 앞쪽에서 우회전 할게요.
예. 네.
구간입니다.
지금은 계속해서 이브이 모드로 주행 중입니다.
이어서 교통정보 주겠습니다.
그래서 달고 나서는 진짜 힘이 조금 더 생긴 것 같습니다.
서행하세요.
영상을 너무 많이 보셔서 세뇌당하거나 그런 건 아니시죠?
예, 예.
<laughs> 예, 솔직하게 얘기해 주시면 되고요.
네.
원래 운전하시던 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럼 영상 많이 보셨다고 하셨는데 어, 이 부분이 난 진짜 이해가 안 갔다, 이게 진짜 될까 했던 그런 포인트들이 있을까요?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다.
포인트라면 그냥 변속 충격하고 뒷당김하고.
네, 그런 게 과연 해결이 될까?
그렇죠.
그죠?
믿고 하는 거니까 되겠죠.
될 겁니다.
<laughs> 네.
지금 뭐 바로 보시면 아니까.
네.
제가 뭐 지금 장착 끝나고 저희가 차를 한 바퀴 먼저 해보고 선생님한테 제 핸들을 드린 게 아니라 바로 빼서 바로 지금 탑승하셨잖아요.
네네네.
네, 그만큼 자신 있으니까 이렇게 영상도 찍고 하는 거겠죠. 만약에 효과 없으면 저희는 이제 얼마나 민망하겠어요. 계속해서 쭉 직진하시고 앞쪽에 지하차도가 있는데 오른쪽으로 해서 쭉 올라갈게요. 이런 시내도로를 운행을 좀 많이 하시는 편이세요? 아니면 고속도로를 많이 하시는 편이세요?
지금은 제가 평택이 계속 왔다 갔다 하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도 오늘도 지금 바로 내려가야 되는데 이거 장착한다고 해가지고.
네. 아, 알겠습니다. 오른쪽으로 해서, 네. 네, 좀 전에 이제 출발 전에 내리막길에서 뒤에서 많이 땡긴다 하셨어요.
예.
왼쪽으로 붙으신 다음에 한번 쭉 밟았다가 발 한번 떼볼게요. 과연 뒤에서 얼만큼 땡기는지. 방금 이브이 모드 꺼지고 내연기관이 켜졌는데 이 구간에서 변속 충격을 많이 얘기를 하셨어요.
네.
다른 분들도 똑같습니다. 네, 그런 충격은 없었고 지금 엑셀 뗀 거죠.
네, 전혀 없습니다. 네네.
앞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또 여기 잘 한번 보세요. 육십팔, 육십구 늘어나네요.
이어서 시속 오십, 시속 오십 킬로미터 도로가 접어드는 구간입니다.
오른쪽으로 우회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언덕길 한번 볼게요. 속도가 낮아도 일정 알피엠에 따라 계속해서 내연기관으로 지금 운행이 되고 있는데, 원래 운전을 좀 이렇게 천천히 하시는 편이신가요?
아닙니다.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 예.
하이브리드로 차 바꾸고 나서 연비 운전을 좀 하고 있거든요.
아, 그러셨어요?
예, 그전에는 기름차 탈 때는 그냥 막 밟고 다녔는데 고유가 시대다 보니까 이제, 예.
네. 그렇죠.
확실히 그전보다 장착 전보다는 악셀에 살짝만 발이 돼도 치고 올라가는 게 조금 다르네요.
네, 맞습니다. 호매실 쪽으로 빠지겠습니다. 이브이에서 내연으로 바뀌든 내연에서 이브이로 바뀌든 변속 충격이 다른 하이브리드 차량도 있거든요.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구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예, 지금 전혀, 전혀 없습니다.
근데 지금 예, 제가 계속 느끼고 있는데 저도 지금 트립 화면을 계속 보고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게 지금 전혀 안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게 지하차도로 들어갈게요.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뒷당김이나 변속 충격은 예, 솔직히 못 느꼈거든요.
예, 지금 전혀 없습니다.
예, 선생님 어떠세요?
예, 저도 전혀 없습니다, 지금.
싹 사라졌죠?
네.
영상 많이 보셨으면 좀 의구심을 많이 가지긴 하셨을 것 같아요.
구십이라기보다는 뭐, 다른 사람들마다 다 좋다고 하고, 쩝쩝이하고 비교를 해보고 그랬죠.
네.
<laughs> 참 사람들이 별명도 잘 짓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쩝쩝이.
또 이게 보는 재미도 있다고들 하시니까 저희야 지금 뭐 고군분투해서 열심히 내부적으로 또 하고는 있지만 구독자분들은 또 즐거워하시는 분들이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단속
예.
많으시잖아요. 큰 사거리에서 우회전 할게요.
쩝쩝이 제일 재밌었던 영상은 술 취해가지고 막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laughs>
다시 한번 해주세요.
아무리 술 먹어도 그렇지 경상도가 돼가지고 좀 무뚝뚝하거든요.
네.
썬킴 씨도 진짜 무뚝뚝하시네.
일할 때는 정말 말수 적으세요. 그나마 이제 카메라를 켜야 조금 웃으시고 얘기하시는 편인데, 근데 그게 또 맞는 것 같습니다. 워낙 자동차 외길 인생을 살아오신 분이라서.
네. 혼자서 외길 인생 그렇게 살아왔는데 이상한 사람이 와가지고.
그렇죠. 선생님처럼 응원해주시는 한 분 한 분 때문에 또 저희가 힘을 내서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지금 육 점 육 킬로미터 운행하셨고 연비 십칠 점 일 나왔습니다.
네.
요 정도 연비 나옵니까?
예, 평소하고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뭐 연비는 원래 정도로 나오셨고, 고속도로나 이런 데 좀 운행해 보시면 더 잘 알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네.
주행이나 이런 건 좀 어떠셨어요? 전체적으로?
기존보다는 설치하고 나서는 만족하는 것 같습니다.
변속 충격 없어졌고 초반 굼뜬 거 없어졌고요.
네, 네. 네, 뒷당김도 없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 얘기하셨던 쩝쩝이 선생님한테 한 말씀 해주신다면.
네. 쩝쩝이 좀 잘해라, 임마. <laughs>
감사합니다. 네, 지금 시운전 또 마무리했고요. 역시 만족하시죠? 무슨 말이 필요했겠습니까? 그랜저 하이브리드 역시 으르렁 터보에 정말 잘 궁합이 정말 잘 맞는 그런 제품이고요. 마지막에 들으셨죠? 이제 그 저희 그, 예? 거기 열심히 일을 하라고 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뭐하고 계세요?
피아노 연습하고 있어. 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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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쩝. <laughs> 인생은 전쟁이야. 쩝쩝이는 전쟁이야. 쩝쩝이 성도님들 괴롭히지 마라. 레이더에 다 잡힌다. 어? 불쌍하고 착하신 분들 괴롭히면 안 돼. 네가 강하다면 강자한테 강해야지. 맨 약자한테 괴롭히고. 절대 괴롭히지 마라. 눈빛 다 들려온다. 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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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쩝. 그만해 이제.
시운전을 계속 해보니까 피드백 잘 나오는 건 당연한데 차주분들이 그 쩝쩝이 얘기를 계속 하시더라고요.
너는 쩝쩝이라 그러면 안 되지. 너한테는 한참 나이 많은 사람인데 그래도 너는 쩝쩝이 아저씨.
쩝쩝이 아저씨, 네, 얘기를 하시는데
그렇지. 뭐 하면 자유지 뭐. 근데 뭐라 그래?
왜 그런지 모르겠다고.
왜 그런지 모르겠다.
그 방금 시운전 하신 분은 여자 선생님 목사분 통화 영상 올라갔잖아요. 그거 보고 그거 듣고 충격이라고.
이게 사람은 죄 짓고 살면 안 되는 거야. 근데 그리고 나는 서운한 게 하나 있어. 여러분 잘 들으세요. 저의 서운한 거 제가 말씀드릴게요. 에코원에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알루미늄을 티타늄으로 속이고 판 거 뻔히 아는데 수백 대를 여기서 탈착을 하고 그렇게 도와드렸건만 댓글 좀 달아주시고 그러시지래. 댓글 한번 안 달아도 고등법원까지 지금 얼마나 대영구 행정사님하고 노력하고 있는데 여러분 서운합니다. 저 진짜 에코원 거 제가 수고하면서 띄워드린 분들 저 진짜 서운합니다. 이게 하나로 뭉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저 혼자 조금 서운하면은 뭐 너 언제 그거 해줄 거냐 이렇게 하시고 끝까지 지켜봐 주셔야죠. 이렇게 보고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맨날 이렇게 보고만 있어. 좀 이렇게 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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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쩝 파이팅 해주셔야죠. 그죠? 그 남자가 의리가 있어야죠. 의리, 의리. 제가 쩝쩝이가 얼마나 의리 없는 사람인지, 우리 직영점에 직영점장님이 계신데 말씀이 많으신 직영점장님이 계세요. 근데 사모님은 말씀이 그렇게 없으시대요. 근데 막 설거지에다가 막 뭐 꾸중꾸중 얘기했나 봐. 근데 사모님이 그 말씀 없으신 사모님이 딱 한마디 해더래요. 행동으로. 이렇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조용해! 야, 쩝쩝이 조용해! 음. 예, 욕은 못하겠고. 쩝쩝.